안녕, 내 이름은 찬이. 나는 양손이 다른 애로 변해 있다. 야, 너 언제 갈 거야?
야, 나도 떠나고 싶거든.
어? 야, 너 때문에 어? 저번에 어? 나 괴롭 나 괴롭히다기보다는 나랑 싸우려고 하던 애가 나랑 어, 싸우려고 하는 애랑 못 싸웠잖아. 참나 어이가 없어가지고. <laughs>
야, 나 배고파.
야, 너 뭐 손, 손 이렇게 배고파해 계속. 야, 너 때문에 어, 어 어제도 어 치킨 먹고 오늘도 치킨 먹자고 그럴 거지 너. 어?
치킨 먹자.
아, 이거 아닌데 내 인생이 어떻게 이렇게 변한 거야. 아, 모르겠다. 나는 오늘 수련을 해야겠다.
찬이야.
나무치기? <laughs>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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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아!
야, 치킨 먹자고 하지 마, 알겠어? 어?
아프잖아. 야, 너도 치킨 좋아하면서 왜 그러냐, 진짜.
야, 네가 네가 다 먹잖아. 나는 어 입에 넣지 못하고 손에서 다 끝나고 나 치킨이. <laughs> 하하하, 이런 게 어딨어?
무슨 소리야. 내가 너한테 뼈다귀 주잖아.
뭐요? 어이없네. 뼈다귀 주네. 참나. 야, 그나저나 어?
아, 그러면, 그러면 조건이 있어.
어, 뭔데? 어?
맨날 반반만 시키지 말고, 어, 간장도 시키고, 후라이드 시키고, 양념도 시키고, 그 다음에 마늘 치킨도 시키자.
어? 아, 그래? 아, 정신을 못 차렸구나. 자, <laughs> 호도호도호. 야, 나 학생이야.
<laughs>
맨날 치킨 먹을 수가 없다고 알겠어? 그리고 지금 너 배, 너, 너 근데 어디로 싸냐? 어?
너가 싸잖아.
야, 손으로 먹고 또 내가 싸야 돼?
너 그리고 자꾸 울으면 나 운다.
어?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으.
아, 우는 소리 하지 마. 내가 어, 나는 우는 소리 하는 게 제일 싫다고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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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야, 그나저나
응.
이거 우리 우리의 이 악연은 언제 끝나는 거야? 내 손은 언제 되돌아오는 건지 안 하고. 어?
야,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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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어제 그 아이잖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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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야, 찐따 아니야?
야, 찐따를 무슨, 아, 맞다. 내가 졌지. 어, 어, 아, 아, 안녕.
야,
어?
야, 어디서 나를 똑바로 쳐다봐.
아, 미, 미안해. 아,
에이, 진짜.
아, 아, 아. 엔단아,
아?
한 번만 참을래 너?
무슨 소리야. 그리고 나는 아무리 때려도 쟤는 안 아파. 난 약하기 때문이야.
야, 야, 차라리 어? 엄청나게 센 남자가 들어왔으면 모를 텐데 왜 하필 너가 들어왔냐고. 어?
너가 맨날 나쁜 짓만 하고 다녀서 그렇잖아.
아, 진짜 내가 평소에 좀 착하게 살았어야 되는데 말이야. 아, 야, 그래도
어?
너 내 손에, 내 손으로 들어와가지고 아주 맛있게 먹, 어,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다니지 않냐? 어?
너가, 어, 먹는 거는 다 나쁜 거잖아, 근데.
예. 야, 칼국수가 뭐가 나빠? 나는 면이 얼마나 좋은데 치킨이 더 아, 나쁜 거지.
아니야, 칼국수 먹으면 배불뚝이 아저씨처럼 된다.
야, 나는 아직 그런 거랑 거리가 멀거든? 아, 그나저나 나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지? 이렇게 손도, 어?
야, 근데 너는 앞으로 여자친구도 못 사귀겠다.
왜? 야, 너 그, 그 한 소리야 그게? 넌 사람으로 못 살거든 이제? <laughs> 참나.
아니야.
뭐가 아니냐 대체?
언젠간 나도 사람으로 돌아갈 거야.
아, 아, 야, 그나저나 나 화장실 가고 싶은데. 어,
야,
어? 화장실, 나 화장실.
또 닦는 거 아니지?
아, 아, 기다려봐. 응가 좀 싸야겠다.
아, 야, 하지 말라고.
야, 그러면 응가가 마려운데 어떡해?
하지 마. 하면 나 울어버린다.
아야, 뭐 울어. 나 자꾸 응가 배 아프다니까.
아유, 그러면 그냥 참아.
야, 그럼 평생 참냐? 어? 너 그러면 네가 먹은 것도 내가 싸는데, 어? 그럼 치킨을 먹지 말든가 배고프게 살든가. 어? 참나.
그러면, 음, 내가 잠들었을 때 해.
어, 알겠어. 언제 자? 지금 자. 나 빨리 싸야겠어. 아, 너무, 아, 너무 힘들어.
아니야, 아니야.
어? 아, 힘들어. 아, 화장실 가야겠다.
안 된다고.
아이, 또 뭐 안 된대.
아, 진짜. 너무 고통스럽다.
야, 좀 좀만 숨 참아봐, 알겠지? 나 여기서 방구 좀 끼게. 아, 응가 좀 하게.
아!
<laughs> 아, 왜? 나 진짜 해야 돼. 나 죽을 것 같아. 어? 죽을 것 같다고 화장실.
난 트름한다, 꼭.
아! 아, 손에서 냄새나. 아! 죽었다. 여기서 다 싸야겠다. 어, 부직, 어, 부직, 어, 부직, 어.
아, 그러지 마. 더러워.
이제 손으로 좀 닦아볼까?
아, 야!
슥슥슥슥슥슥.
너 죽어?
아유, 시원하다. 아유, 아유, 잘했다. 아유, 아유, 미안. 아유, 배가 아픈 걸 어떡해. 누가 그러게 너가 먹, 먹으래, 많이.
나 앞으로 먹지 마.
그래, 너도 치킨 좀 줄여. 어? 안 되겠어. 내가 맨날 이렇게 응가 싸는 게 좋냐, 너는? 알겠지? <laughs> 그래, 아싸.
어,
아, 다행이다. 아, 그나저나 이거 내 오른손, 오, 아, 손은 언제 바뀌려나. 빨리 벗겨서 학교에서 일장이 돼야 되는데. 하하. 아휴, 아, 죽겠다. 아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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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휴.
괜찮아? 어디가 그렇게 아파?
야, 아무래도 나 몸살 걸린 것 같아. 아, 열도 나고 막 미칠 것 같다. 아.
야, 그러니까 그 노란 머리한테 까불지 말았어야지.
야, 뭔 소리야. 원래 내가, 어? 내 걔 그냥 이긴다고. 참나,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아휴,
아니야, 넌 이제 내가 있기 때문에 다 여자애들한테도 못 이겨.
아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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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야.
안 되겠어. 나 오늘 좀 쉬어야겠어. 너 좀 굶어라. 아, 죽겠다.
야, 그러면 기다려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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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움직이지 마. 아, 왜 움직여, 엄마?
아, 내가 낫게 해주려고 그러는 거지.
야, 이렇게 하면 낫는 거야?
음, 쓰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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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담.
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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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라. 어, 야, 좀 나은 거 같아.
좀 푹 잡아.
알겠어.
그리고 아프면 너도 나도 손해니까 아프지 말고.
어, 그래. 너도 이제, 어, 내 몸속에 사는 사람, 어, 생물 중 하나로서 조금 건강하게 살아야겠다.
나는 안 아파, 괜찮아.
너,
너가 그 나무에다가만 안 치면 돼.
아이, 왜 그거, 아, 아, 아프니까 참는 내가. 너 나으면 죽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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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나아졌네.
일어났어?
어, 어, 좀 나아졌어. 어, 하루 동안 자니까 그놈 금방 나았다. 아유, 그치?
다행이다.
아유, 고마워. 나를 이렇게, 어, 이렇게 보살펴주고. <laughs> 헤헤헤. 헤헤헤.
나밖에 없지? 내가 있어서 다행이지?
아, 그러네. 어, 야, 근데 너 왜 이렇게 착하냐, 사람이. 손댔으면은, 내가 너의 상황이었으면은, 완전은, 완전히 살기 싫어가지고 막 아무것도 안 했을 텐데.
응. 에? 왜?
어? 왜라니? 당연히 내 몸을 잃은 거, 나 다름이 없잖아? 그치, 안, 안 그래?
그렇긴 한데 이런 생활도 재밌을 것 같지 않아?
헐, 너 완전, 어,
다른 사람들한테는, 다른 사람한테는 한 번도 없을 경험이잖아.
너 완전 긍정적이구나. 와, 신기하다.
응, 사람이 긍정적이어야지.
야, 나 너 같은 애 처음 봤어. 나 맨날 선생님한테도 혼나고, 엄마한테도 혼나고, 맨날 이렇게 말썽만 부렸는데, 어이, 너 같은 애는 맨날 칭찬만 받겠구나. 부럽다.
그렇지만도 않아.
음.
만약에 이렇게 계속 긍정적이고 착한 일을 하다 보면, 어, 어른들이나 선생님한테 기대감을 주거든? 기대, 그래갖고 그것도 나름 스트레스야.
아, 그렇구나. 아, 그래? 어, 너 말이 많은 게 좀 그렇긴 하다, 야.
내가 말이 많다고?
손주제에 말이 많구나. 퍽퍽퍽퍽퍽퍽.
아! 찬이야, 배고파.
야, 그럴 줄 알았어. 나 나으니까 바로 배고프다고. 하- 어쨌든 간에 하루,
나 어저께 안 먹었잖아.
하루 동안 참았으니까 내가 맛있는 치킨을 사주도록 하겠어.
야, 좋아, 좋아, 좋아.
치킨 먹으러 가자!
치킨 먹으러 가자.
하하!